대상이 그렇게 쉽게 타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다.
라디오 금천이 대상 후보라며?
아니, 작년에도 대상 후보 아니었어?
근데 사실 난 말이여. 올해도 대상을 못 받으면 엄청 찝찝할 것 같아요.
작년에도 고생만 하고 상을 못 탔는디 올해는 대상을 받으려나?
그때랑 지금이랑 같아요? 조숙으로다가 5년을 주구장창 방송을 했으면 대상을 받아야지.
아무래도 말이여, 올해는 라디오 금천 대상을 받게 효야겠어.
서울 마을미디어 시상식은 우리 속의 가장 보통의 영웅들을 깨운다. 금천의 소소한 히어로들이 꿈틀리기 시작했다.
우리가 말이여, 금천에서 마을 미디어를 평정한 라디오 금천이여. 그까짓 거 대상 확 받아버리고 말자고.
명수가, 너 부산 여상 짱 먹고 나왔댔지? 주종목이 무엇이여?
주댕이요?
그럼 명숙이를 시작으로 미리들 움직이고.
대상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리 화요일날 이미 다 내려놨어. 우리도.
이거
주둥이가 다 똑같구만.
아니야, 그냥 앉아.
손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독산사동 찾아와 주셔서.